한 것 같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전
얘들아 얘들아 밥 먹나? 안 먹었으면 밥 먹고 가래. 아, 구독은 눌렀지? 눌렀겠지? 나.
남은 시간
아! 아! 야. 됐다. 셋 잘랐는데? 안 돼? 예, 무슨 소리예요? 제가 신기한 자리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laughs>
목적지에
안 돼, 진짜. 다 잡아줬는데, 이 씨부레.
뒤에 좀 잡아.
아, 정크 좀, 정크 좀.
이거 잡았고.
나, 승은아, 나 힐 한 번만.
앞에 좀 봐줄래, 이거? 힐러들 나댔는데?
나이스. 됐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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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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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뭐야, 나.
올걸?
피가 40이나.
안 오네?
왜?
이거 뭐야?
없어.
에?
저기서 멀리 있는 게 내가 왜 맞아 이게? 어이가 없네.
개지필이야, 개지필. 몇 명이 다 죽는 거야?
아, 10%인데? 아니, 가야 일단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저 사람 지금 몇 점이야? 36이네.
딜러.
36이네.
딜러. 16이라고?
어.
아니, 탱커 점수 높다고 한 것 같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우리 또 끌려 죽는다 자기야. 자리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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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이거 와주면 안 되나? 이거 개피인데? 아무도 안 와주네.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무도 안 와주네.
오고 가고 싶은데 위도우가 116몸이라.
요 오른쪽에 가야 돼요. 저 개피예요.
다 돌아요.
살짝 오른쪽 보니까 되나 이거? 아 이거 못
겐지 개피예요.
알아봐.
할 수 있어요. 이거 가서?
이거 사이드 다 먹었는데?
어, 효튜브, 제나타 개피, 제나타 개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재밌 보자. 아,
제나타 개피, 제나타, 제나타, 제나타. 나이스. 호그 볼게, 호그 볼게.
아 이거 에임 너무 많이 먹었는데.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반필.
오케이. 근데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아!
그럴까? 깨릴 가지고.
아이고. <laughs>
못 잡았어?
네.
나 상대 소리 없어. 씨, 그래, 저거 소리가 아니야.
저 민준이 와 자꾸 죽는지 모르겠네. <laughs>
<laughs>
이거 화물 봐줄게.
저거만.
안돼.
원, 원. 호필, 호필, 호필.
이거 호응되는 사람 있나? 힐 밴.
아, 바깥쪽에만.
자리야 자방 빠졌다.
겐지 오른쪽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이게?
저의 호그 개피.
갈고리 없다.
아, 천천히 보이지 않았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봐줄게. 뒤에 겐지 봐줄게.
개피구나.
겐지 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나 조화 좀, 조화 좀, 조화 좀, 조화 좀.
아, 저거.
히트 하나 먹었어, 겐지님?
야, 거점 봐줘야 돼. 거점 봐줘야 돼.
바람님이 앞에 봐줘.
호글밴. 우리 방금.
그냥 오른쪽.
사람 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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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거 봐줄게, 그거 봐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까
겐지 위치 어딘지 알아?
그래 오른쪽에 있는 거 같아.
브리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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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개피.
몰라. 뒤에 이렇게 해볼래, 이렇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우리 거점 1번만 막읍시다. 이거 그거 모르면 가야 되겠다.
초월이.
스근이 초월 있고.
헐.
오오오오, 호그 했단데, 호그 했단데, 호글배, 호글배.
초월 1벤인데.
쟤네 자탄 올 거야, 저기.
이필.
자탄에서
쟤네 2층 온다.
자탄 겐지 하고
아, 1백 나온다.
하나로 내고 셀트 남아.
호그 했단데. 알아봐.
오른쪽 겐지 계속 나올 텐데.
알아봐. 나 해봐.
우리 죽으면 안 돼.
어, 진짜 연속으로 하고 오는데?
위치는 하고 있는데.
고생했습니다.
아, 내가 잘했으면 되는데.
까비.
에이,
패배.
더 잘할 거야.
아, 개웃기네.
최고의 플레이.
<clears throat> 졌지만 지진 않았다. 졌지만 지진 않았다.
아, 펀지라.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